일 등 하면 오만원? 오늘 할 게임은 폴가이즈. 이거 엄청 핫한 게임인데 일 등을 해보려고. 이 맵은 뭐야? 장애물 통과하고 결승전에 도달하라. 가자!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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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<laughs> 나와. 나와, 아! 밀지마, 밀지마, 얘들아. 진정해, 얘들아, 진정해. 네, 가운데로 가주고, 가주고, 사십일 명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문 닫히기 전에, 오케이. 이거 볼만 잘 보면은 지나갈 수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, 오케이.
까꿍.
야, 야, 제발, 제발, 오케이! 가뿐하게 성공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내가 이거 한 두 판 정도밖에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는데, 이건 뭐야? 완전히 징크, 아, 못 읽었어. 어떻게 하는 거야? 완전히 징크스 된 첫 번째 팀이 패배한다. 징크스가 뭔 말이야? 어떻게 하는 거야?
선생님, 그거 잡는 거 아닙니다.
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으아! 아! 아! 버티라, 버티. 오케이, 이겼어. 공을 넣어라, 오케이. 얘들아, 가자! 밀어! 밀어! 야, 나, 나를 밀지 말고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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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잘한다. <laughs> 잘한다. 우리 팀 잘한다. 야, 여기, 여기 아니야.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! 오케이. 우리가 일 등이다.
못하는 애들 다 빠져! 이거 첫 판만에 일 등 할 수도 있겠는데, 이거? 쉽네. 이게 누가 어렵다 그랬어. 이거 뭐야? 산이 넘어져. 산에 정... 아, 여기, 뭐야, 마지막 라운드야? 제발, 앞자리. 제발, 앞자리. 오케이, 앞자리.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 침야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야. 침착해, 침착해. 일 등 할 수 있어. 으아! 야! 볼래, 뭐야, 나. 아, 야, 왜 들어누워. 아. 제발, <laughs> 나와줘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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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오케이, 오케이. 아!
아, 인생.
스킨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. 스킨을 딴 걸로 해야 되겠다. 가자, 일 등 가자! 일 등 가자! 가자! 일단, 아, 잡지마, 얘들아. 잡지마. 오케이. 어디야? 여기야, 여기야. 뛰어, 뛰어. 아, 밀지마, 얘들아. 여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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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. <laughs> 아, 점, 점프, 점프가 별로 안 좋나 보다. 야, 밀지마, 얘들아. 제발. 아, 밀지마. 아, 큰일 났다. 야, 이씨, 미어 터진다. <laughs> 야, 이거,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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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나와. 제발! 아, 일 단계 통과하고 이렇게 좋아할 줄이야. 내가 해본 걸로 나와라. 아, 이거 해봤어.
에이, 까비.
<laughs> 아, 뭐, 까비야, 뭐. 팍. 이거 전염시키는 거거든요? 일단은 살아남아야 돼. 전염되기 전까지는. 아, 아, 여기 아니야. 여기로 오면 안 돼. 전염되지 않은 사람 쪽으로 가야지. 일단 여기 올라가.
해봐.
저 파랑색 감염자 아직 저기 있거든요? 올 생각을 안 하죠?
까꿍.
애들, 어! 왔다. 야! 야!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어, 넘어지지 마.
어, 도망가. 야, 도망가. 애들. 야, 도망가. 아! 다 뒤졌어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어디가? 일로와, 일로와. 한 놈만 노린다. 잡아, 잡아. 다 잡아, 다 잡아. 또 어딨어, 애들.
탈락각 있다.
한 명 남았어, 한 명. 어? 어누야, 니가 탈락각 있다 그래. 탈락했잖아. 원래 일 등 하는 거였는데.
어이가 없네.
미안. 아, 오늘 안에 깰 수 있냐, 이거? 점점 약간 의심이 든다? 쉽네.
일 등하면 오만 원.
어? 일 등 하면 오만 원? 일 등 하면 오만 원? 아.
하나님, 부처님, 알라신이시여, 제발 저에게 구원.
몇 판 안에, 몇 판 안에. 한 판만 주진 않겠지? 가자. 아하, 늦었어, 늦었어.
레알 플레이스토어에 오만 원 딱 있음.
오케이, 오만 원, 오케이. 가자. <laughs> 제발, 야, 얘들아, 나와. 야, 나 첫, 첫 미션이야. 첫 후원금이야. 빨리 나와. 다 나와, 야. 다 나와. 야, 야. 오케이, 이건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여기로 살짝 빠져주고, 여기서 살짝 이쪽으로 가주고, 여기서 공 나올 때를 대비를 해서 이쪽으로 싹 가주고, 이쪽으로 싹 가준 다음에 올라가주면은 통과하고. 야, 여기 조심해야 돼. 오케이. 야, 야, 야. 야, 이거 일 등 각 나왔어. 야! 야! 아이, 돌아, 그냥. 돌아, 돌아, 돌아. 야, 밀지마, 얘들아. 아, 여기 떨어진 거 조심해주고. 야, 누워, 눕지마, 일어나. 잠잘 시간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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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! 얘들아! 야, 야, 이쪽에서 밀지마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! 첫 후원금 나이스. 야! <laughs> 잠깐만. 아! 오, 나이스. 야! 여기 점프, 점프. 오케이. 아, 뭐 쉽네. 가운데로 통과하면 안, 안 되죠. 여기로 가야죠. 점프. 아, 야, 눕지 마. 아직 잘 시간 아니야. 이거 왼쪽으로 살짝 가지고. 야, 점프! 점프. 야! 어. 야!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어디야? 길 어디야? 어디에요? 어디에요?
어디에요? 어디에요?
여기에요.
어디에요? 여기? 어디에요?
여기구나. 아!
아! 아! 아, 편안. 이거 그거잖아. 그거 뭐냐. 신과 함께 나왔던, 야! <laughs> 저, 저, 저. 어디야? 초록색이 안 보여. 초록색이 안 보여. 초록색이 안 보여. 나와! 아! 야, 잠깐만! 잠깐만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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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인생.